내 말이 텐션 개 높아.
봤어?
어? 봤어? 어, 없어졌.
내가 오늘 다섯 시 사십 분에 깼거든? 근데 이제 내가 알람을 여섯 시 십 분에 맞춰놨어.
응,
삼십 분이라는 소중한 시간이 있잖아?
응,
그래서 갔다가 바로, 바로 누웠다?
응,
근데 그 알람 세 개가 안 울렸나 봐.
응.
아, 진짜 안 울렸어. 끈 적이 없어.
맞아?
그래서 눈을 떴, 눈을 떴는데 그게 왜 떴냐면 애들이 카톡방에서 카톡을 한 백 개를 보내놓은 거야. 징징징. 그래서 그 소리에 깼는데 일곱 시 구 분인 거야.
응.
그래서 <laughs>
아, 그래, 택시 탄 거 후회했지.
야, 택시가 너무 오래 걸려.
내가 말했잖아, 택시 타자.
아니, 왜냐면 나 띠엔동 그 타려고 해서 날 시간을 봤는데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비 오고 밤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비 온다는 거야.
버스 타야지, 버스.
근데 내가 딱 등교 하교할 시간에 비 오는 거잖아.
버스 없어?
버스.
可以理解的，我们可以说也在情理之中，明白吗？虽然它的样子在情理之中，明白吧？
情理之中。
也在情理之中。好的，再接下来欧里来继续。
확실해? 아, 사토 타고 싶어.
내 생각에, 내 생각에 자또 타고 가자 할 듯.
미친 거 아니야?
노래 부르다 죽을 것 같은데.
비행기를 타고 가던 너 따라가고 싶어 울었던.
찾을 수 없었죠.
땀 봐.
태그해줘, 태그해줘.
아, 저 식당 우리가 아닌가 보네. 아, 우리 거네. 와!
냄새 미쳤다.
찌찌야.
좀 진짜 재밌지 않아?
어.
그치? 왜 말을 안 해, 근데?
어?
왜 말을 안 했어?
뭐, 아니야, 얼마 전에 봤어, 얼마 전에. 나 약간 우리 학교 유- 그 브이로그 찾아보고
나 그 경로가 궁금한데. 아, 그냥 브이로그?
어.
기분이 어땠어?
이번에 좋다?
너무 웃겼어?
어! 스매시!
나 여기 식사하러 올 듯.
음. 아, 오자, 오자.
여긴 낮에도 열어.
아, 진짜로?
진짜로?
그럼 이것만 시켜도 돼?
근데 가성비 진짜 좋다. 맞지? 빨리 와요.
얘게 그나마 가서 오토바이 타처럼 생겼어.
어, 야, 나이키인데?
쌍나이키야.
짭이야, 짭.
아, 진짜. 아, 진짜 웃기다. 꽝화, 꽝화 최고.
네트워크.
Let's talk about something fun. 오. 그 사람들한테 좀 배울 것 같아.
You look at me like I'm crazy when I shut my feelings out. You look at me like I'm different. Still you stay cause you feel something real. Get so lost in my moments. Doesn't mean I don't need you. I, I, I fell in love with your colors. They kinda tell me what I'm thinking. I fell in love with the way we are and the way we lose it. There's something different about us, and the reason why we stay, stay.
시험 기간 일 차. 아, 뭐 하세요? 진짜. 치.
没有。
진짜이. 진짜 니, 니不冷吗? 안녕. 쇼핑 중.
신어봐.
아니, 나 안 사는 건 안 신어.
안 사는 안 신어. 뭐 하나 포장할까?
나 나중에 포장 고민해보고 하게.
나 이거랑 해야지.
어? 현실.
东西是那个东西很硬。 아, 那个 东西很硬。
보자, 보자, 보자.
勉强吃不下，勉强吃下去。
억지로 먹었다.
왜 저렇게
와, 화질 개좋다.
아니 왜 저렇게 누워있대 이 추운 날? 이불 좀 덮어주라 야. 뭐 없네.
약간 약간 무서운 캐릭터 아니야?
아야 근데
I would do anything just to get you back again. I would do anything at all.
그럼 니 몇 회독해?
I know I'm not innocent.
공부?
응.
You deserve a better
공부는 할 수 있으면 한 삼 회독. 근데 못하면 한 이 회독. 한 삼 회독은 하나 보다. 삼 회독은 하는 것 같아.
I wanna take
이거 유튜브에 올라간다고 거짓말하면 안 돼.
Show you what I'm all about. Make up for what we lost.
那些菜什么的啊，一二楼啊，一二楼可以去啊。好像没有别的了。
이거 같거든. 시끄러.
아 깜짝이야. 인사하세요. 어, 니네 부끄러워해?
아, 그만 찍으라고. 아, 쪽팔려.
아.
근데 뭐 하나? 갑자기 인사하라고 누구한테 인사하라고?
안녕하세요. 야, 나 금요일 편의점 앞에서 수다를 떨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어. A조 갈만한데.
빨리 이 추움을 설명해줘.
이 추움?
근데 안 춥나? 난 진짜 얼어 죽어.
근데 오늘은 괜찮았어. 저번 주 우리 칠미 갔을 때는 진짜 추웠거든.
나 저 지금 캐시미어에 이, 이, 이 패딩까지 이러고 있는데 얼어 뒤질 뻔했거든요. 아니.
재우고 들어가세요.
鱼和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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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Guys guys, 朋友朋友。
草莓的。你打招呼。日日语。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越多越好，钱对对对，现在的生活中，你觉得什么多多益益善？
啊，only one
我觉得，我觉得钱钱是多多益善。
多多益善。
나 쪼그란데.
개매워 보여.
이 뭐야? 아니 저거 저거 중국인들이 추천하더라.
이거 맛있어.
근데 나는 저거랑 밥을 같이 먹는 게 좀 거부감이 들어.
약간 깐풍기?
경서가 줬다. 경서가 줬다. 경서 이름은 진로에이다.
减少产量，就是长出来的大白菜少，因为天气太冷了，对吧？
중국에서 오셨는데 한국말을 알아듣긴 하시지만 말씀 못 하셔.
老板，不要香菜。
아이, 마라.
남의 입장에서 잘 생각해주고.
아니, 말 안 할래.
아, 이랬어.
나 너무 잠이 와.
나 결국.
신다 메뉴 보자.
메뉴 없대.
어?
와, 냄새 괜찮은데?
아, 이건 찌로네.
맞아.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지.
오.
그거 하나를 위해서.
음.
맛있지?
응. 어머. 좋았어. 의미 없는. 진짜인 今今天的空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쌍지탕.
<laughs> 쌍두통. 진짜 개뿌야면 어떻게 보여? 아 진짜 이, 이 뿌연? 와 좋은데?
It's been four weeks since you called, and I've been waiting here for you all along. I've been waiting here for you all along.
Where you been? Where did you go? I wonder if you found what you're looking for. Wonder if you found what you're looking for. I hope it's not too late. I want you back here with me. We never should have said it's better this way. I'd rather be with you than someone I don't know. Now it's like we're living in two separate worlds. Come on back to me, say that you won't go. I can't cope without you and I wanna hold you close. Say that you won't go. Say that you won't go.
저도 동아리 활동감 되게 예민하지만 중국어를 더 열심히.
그래. 개싸프지. 인사하세요.
내 방에 와, 내 방에.
It's been so cold without you here. We barely said goodbye before you disappeared.
다들 취했나요? 북한 말해주세요. 내는 뭐 취... 아 못해!
It's been so cold without you. I'm not gonna lie, don't know what I'd do without you.
즐거웠어요. 즐거웠어요. 제가 한 시간
Maybe we could try, try to figure out a way to put our past aside. I've realized I only want you.